불행이 바라는 건 내가 나를 홀대하는 거야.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기고 망가뜨리는 거지. 난 절대 이 재앙을 닮아가진 않을 거야. 재앙이 원하는 대로 살진 않을 거야. 죽는 순간 나는 미소에게 무슨 부탁을 할 수 있을까? 사랑해. 사랑을 부탁할 것이다. 내 사랑을 부탁받은 미소는 어떻게든 살아남을 것이다. 사랑을 품고 세상의 끝까지 돌진할 것이다. 강북구 책축제, 책으로 내일로 재미있게 잘 즐기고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백입니다. 오늘은 강북문화정보도서관과 저 공백이가 함께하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도서관을 비롯한 여러 시설들의 이용 방법이 조금씩 바뀌고 있잖아요. 도서관에서는 뭐 드라이브스루 대여, 그리고 무인 대여, 온라인 강의 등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들의 독서를 돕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여러 방법 중에 하나로 강북문화정보도서관과 저 공백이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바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집콕하고 있는 우리 강북문화정보도서관 이용자 분들을 위해 제가 재미있는 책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책은요, 제가 앞서 인트로에서 짧게 낭독해 드린 책 해가 지는 곳으로입니다. 이천십칠 년 출간된 최진영 작가님의 장편 소설입니다. 민음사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 중에 열여섯 번째 책이기도 해요. 자, 제가 왜 이 책을 추천해 드렸는지, 이 책의 내용이 무엇이고 이 책의 매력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책의 줄거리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 책은 세상의 종말을 담고 있는 아포칼립스 소설입니다. 알 수 없는 바이러스로 온 세상이 뒤덮이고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기 시작해요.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기는 한데 이들 역시 생존을 위해서 어, 지구 여러 곳곳을 떠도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지상과 지하를 떠돌면서 생전 먹어도 본 적 없는, 먹을 수도 없는 음식들을 먹고 얼마 없는 사람들에게 의지하기도 하고 또 그들을 의심하기도 하면서 생존해 나가요. 자, 상황이 이런 가운데 주인공인 도리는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동생 미소를 데리고 꿋꿋이 생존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폐허가 된 나라들을 돌아다니는 도중에 어, 또 다른 친구 진아, 그리고 진아의 가족들을 만나게 되고 함께 생활하게 돼요. 중요한 일을 다음으로 미루거나 대충 처리하게 되었다. 예를 들면 가족여행, 가족사진, 생일 파티, 칭찬과 위로, 오늘은 어땠어? 키가 이만큼이나 컸네. 안아주고 사랑한다 말하는 것, 오늘을 기억하고 내일을 기대하는 것, 가만히 들여다보는 것, 잘 자라고 말해주는 것.
자, 여기까지가 소설의 아주 큰 줄거리고요. 제가 소설의 한 부분도 짧게 읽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물론 지금 이 소설에서 상정하고 있는 상황은 지금의 상황과는 비교도 안 되게 심각한 정말 멸망의 직전의 상황이거든요. 하지만 아무래도 바이러스로 인한 멸망이라는 점에서 지금의 상황을 함께 떠올려보지 않을 수 없는 소설입니다. 그래서인지 코로나가 유행한 다음에 이 소설이 다시금 독자들의 많은 주목을 받았었어요. 자, 이렇게 재앙의 한복판에 서 있는 여러 인물들, 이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뭘까요? 자, 이렇게 재앙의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하루하루를 생존해 나갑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을 하게 되겠죠. 그 외에도 과거를 떠올리면서 추억에 잠기거나 혹은 이 과거를 부정하거나 지우려는 사람들도 있고요. 잃어버린 누군가를, 무언가를 찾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타인에 대한 경계와 불신의 칼을 날카롭게 세우고 어, 자신을 지키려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예 일찌감치 삶을 포기해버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 소설에서 가장 큰 울림을 주는 몇몇의 주인공들은 바로 사람에 대한 사랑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혹은 어떤 사람과 사랑을 계기로 삶에 대한 의미를 다시 되찾는 사람들이에요. 결국에는 모든 것이 사랑이다 라는 이 책의 메시지, 그리고 저의 이 이야기가 조금 터무니없게 들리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책을 읽어보고 또 가끔 이 책의 내용이 떠오를 때면 이 사랑이라는 주제가 결코 어, 형이상학적이고 좀 뜬구름 잡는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것을 금방 아시게 됩니다. 나의 존재를 지키려고 고군분투하면서 다른 존재를 사랑하지 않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이 소설이 보여주는 끔찍하고 괴팍하고 어, 정말 단순하리만치 처절한 이 상황에서도 우리는 왜 살아야 하는가? 왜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근본적인 문제들을 생각하다 보면 그 끝에는 아주 가느다란 한 가닥의 실이 있는 거죠. 그 실이 바로 나와 타인의 존재를 지켜주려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고요. 언젠가 인류가 멸망하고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것이 한 줌 재로 돌아갈 그날에도 사람들은, 당신은, 우리는 사랑을 할 것이다. 아주 많은 이들이 남긴 사랑의 말은 고요해진 지구를 유령처럼 바람처럼 떠돌 것이다. 사랑은 남는다. 사라지고 사라져도 여기 있을 우주처럼. 네, 지금까지 최진영 작가님의 책 해가 지는 곳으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요즘 같은 때에 읽으면 약간 새로운 기분이 들 것 같죠? 뭔가 줄거리만 들으면 굉장히 절망적일 것 같고 요즘 상황과 더불어서 마음이 좀 우울해지고 기분이 다운될 것 같은 책이지만 막상 읽어보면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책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금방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책만을 다뤘지만 사실 이 민음사 젊은 작가 시리즈에 굉장히 좋은 책들이 꾸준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많은 독자분들도 좋아해 주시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 코로나 때문에 집콕하는 시간이 늘었다면 이 민음사 시리즈를 또 꾸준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은 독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이 코로나. 계속해서 어려움들이 좀 줄을 잇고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는 또 하루하루 주어진 날들을 열심히 살아가야겠죠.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 이 책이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작은 생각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북문화정보도서관 그리고 공백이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책 읽는 시간 되세요. 안녕.